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금일 코스닥 지수 흐름은 전일 나스닥 지수의 사 퍼센트의 하방 압력에 비해서 어, 영 점 육 퍼센트 하락으로 어, 이렇게 선전을 하면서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예상을 했고요. 왜냐면 지수 흐름, 어, 이런 그 코스닥 지수 흐름 자체가 어, 정배열 형태로 가고 있기 때문에 나스닥 지수의 흐름하고는 확실히 틀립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예상을 했지만, 근데 대체로 종목들이 약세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저는 이 제이투케이 바이오 같은 경우는 백이십 선을 다 넘긴 흐름의 이제 조정 흐름이기 때문에 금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대장거량이 나온 상태에서 이렇게 소화 과정을 거쳤고, 이제 백이십일 선 마지노선이기 때문에 밑골 달린 형태로 장대한봉을 예상했는데, 어, 대체로 종목들 흐름이 좋지 않다 보니까, 어, 역시, 어, 제이투케이 바이오도, 어, 흐름이 나빴다. 어, 이렇게 밑꼬리 달린 형태로 그냥 마무리가 되었다. 만약에 일월 같은 장세, 어, 지수 흐름이 상방으로 가고 있는 그런 형태였다면, 어, 예를 들어서 케이엔알 시스템 같은 경우에도 비슷하죠. 이 흐름을 보시면, 어, 백이십일 선을 다 넘겨버린 다음에 대장거량이 실린 영망치형 <clears throat> 긴 윗꼬리 영망형이 이렇게 떴습니다. 양봉 흐름으로 대장거량이 실린. 그런 다음에 어때요? 백이십일 선의 지지를 받고 밑꼬리 달린 장대한봉이 나왔습니다. 이 앞전 고점 넘기는 신고가형, 어, 긴 밑꼬리 장대한봉이 나왔습니다. 이게 비슷해요. 어, 근데 이제 제이투케이 바이오도 보시면 백이십일 선을 넘기는, 어, 긴 윗꼬리 형태의, 어, 영망치형 장대한봉, 대장거량 실린 영망치형 장대한봉이 나온 다음에 어때요? 백이십 선 지지를 받는 형태, 이 전날도 지지받고 금일도 이제 지지를 받는 형태였는데 대장거량이 실리질 않았어요. 대장거량만 실렸으면 앞전 고점 돌파도 나올 수 있었을 텐데, 어, 대장거량이 실리지 않고, 어, 그대로 조정, 어, 밑, 긴 밑꼬리 조정 형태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어, 그러면 이 형태에서 이제 내일을 좀 기대해 볼 만한 건데, 내일도 만약에 상승이 나오질 않았다. 그러면 그냥 버리시는, 어, 버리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패턴이 형성이 되질 않았기 때문에. 근데, 어, 내일 같은 경우는, 어, 제가 봤을 때는, 어, 그래도 장대한봉 한번 나와주지 않을까. 앞전 고점 돌파가 나오지 않았어도, 어, 적당히 장대한봉이 한번 나와주는 게 맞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좀 보고 있는데, 만약에, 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 장대 양봉이 나오지 않았다, 이렇게 상승 흐름이 나오지 않았다면 그냥 버리십시오. 그냥 손절 때리세요. 아셨죠? 어, 손절을 때리셔도 되는 거 아니면 수익이, 수익이신 회원님들도 계실 텐데, 어, 수익이 아니셔도 제가 봤을 땐 크게, 어, 손실은 아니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좀 버리셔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두 번째는, 어, 포스코 스틸리온.
포스코 스틸리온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나왔죠. 이렇게 상방으로 나온 다음에 긴 윗꼬리 음봉으로 마무리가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내일을 좀 기대해 볼 만한 거죠. 내일 만약에 살짝 밀린다 하더라도 어, 제가 봤을 때는 정상적인 거라면 밑꼬리 형태의 장대봉이 나오면서 앞전고점 돌파가 나올 수 있거든요. 앞전고점 돌파가 나오는 장대 한봉을 기대해 볼 수 있는 형태예요. 다만 어, 또 밀린다, 또 이렇게 밀린다, 음봉으로 그냥 무지성으로 밀어버린다 그러면 무시하세요. 어, 그냥 보지 마십시오. 어, 손절 때리세요. 아셨죠? 어, 정상적인 흐름이 아니에요. 왜냐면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밀린다 하더라도 어, 밑꼬리 달린 형태로 장대 한봉 나오면서 앞전고점 돌파 나와야 되는 게 정상이거든요. 근데 이런 형태가 나오지 않는다 그럼 당연히 자르시는 게 맞습니다. 손절하시는 게 맞아요. 아셨죠? 어, 그래서 어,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외에 이제는 케이엔에스. 케이엔에스 같은 경우도 좋은 흐름이거든요. 이렇게 밑으로 밀리, 왜냐면 이게 대장 거래량 실린 다음에 밋밋한 거래량이잖아요. 어, 밋밋한 거래량으로 조정 흐름으로 거의 뭐, 음, 초기화까지 됐습니다. 이런 형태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장대 한번 한번 나오는 게 맞다고 보거든요. 어, 내일이라도. 어, 그래서, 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그대로 좀 끌고 가시는 게 맞고, 그럼 메가터치. 어, 메가터치 같은 경우는 금일 이제 그 무료톡방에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종목 이 밑으로 이렇게 밀릴 때, 어, 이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이 종목은 매수하셔도 될 것 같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어, 나쁘지가 않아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어, 내일이라도, 어, 이렇게 장대 한봉으로 크게 장대한봉 한 방 나와주는 게 맞거든요. 이해가 좀 안 되는 부분인데, 아무래도 테슬라가 어, 급락이 강하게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들, 어, 힘을 쓰지 못하는 부분이고, 그리고 또 이 종목은 또 로봇 관련주랑도 연동이 돼 있어요. 메가터치라든지, 어, 케이엔에스 같은 경우 금일 로봇 관련주도 흐름 좋았잖아요. 어, 그래서 얘는 또 로봇 관련주하고도 또 연동이 돼 있기 때문에 슈팅은 한 방 나오는 게 정상적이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더 이상 이젠 제가 봤을 땐 부담이 되는 구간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냥 담고 기다리시면 되는 그런 형태거든요. 종목들 자체가. 어, 그래서 어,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한한령 관련해서 이젠 에이스토리 같은 경우에도 어, 수급이 생각보다 강하게 나오진 않았어요. 그래도 제가 전일도 말씀드렸지만 언제든지 강하게 장대한봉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거든요. 전체적으로 종목들 흐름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에이스토리는 꾸준히 그냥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 없으신 시청자님들은 한번 그냥 담고 끌고 가셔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그 외에, 어, 제가 이제 또 관심 갖고 있는 종목을 또 가져와 봤는데, 어, 첫 번째 종목은 케이씨피드예요. 케이씨피드 같은 경우는 어, 최근 미국에서 이제 조류 인플루엔자 파동으로 인해서 계란 공급이 줄어들면서 계란 가격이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이제는 해외에서 뭐 유럽이라든지 아시아에서 이제, 어, 수입을 하겠다 이런 내용이 나오면서 어, 케이씨피드가 이렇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멸균 액란을 이제 판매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어, 케이씨피드가 이렇게 급등이 나왔고요. 그리고 이 기업은 또 김문수 관련주, 대선 관련주하고도 또 엮여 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뭐 윤석열 대통령이 뭐 탄핵이 될지 안 될지는 확실히 판단이 확실히 그 결과가 나오진 않았지만, 어, 탄핵이 이젠 된다고 한다면 이젠 또, 어, 이런 대선 관련주로 또 엮여서 갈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나쁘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뭐 바로 매수하지 마시고요. 어, 밀렸을 때, 이렇게 밀렸을 때, 어, 좀 매수하시는 관점으로 좀 가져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러면 살짝 밀릴 거예요. 시초가가 플러스여도, 어, 살짝 밀리면서 시작했을 때는 밑꼬리 달린 형태로 어, 앞전 고점 돌파도 나올 수 있는 장대한봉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어, 그래서, 어, 관심 있게 좀 보실 필요가 있다. 물론 어, 이 종목 제가, 어, 추천을 드렸었어요. 우리 그 정혜님들한테 추천을 드렸는데 이게 쭉 밀리더라고. 어, 좀 밀려서 이렇게 가다가 결국은, 어, 수익 전환되면서, 어, 매도신을 드렸어요, 한번. 그럼, 그런 다음에 예상대로 또 밀렸고, 근데, 어, 현 흐름상으로는 또 맥점이 되는 거예요. 또 밀렸을 때는 한 번 더 상방으로 갈 수 있는 맥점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재추천, 어, 또 금일, 어, 좀 좋아 보였기 때문에 이렇게 추천 종목을 가져와 봤어요. 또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터졌습니다. 어, 굉장히 큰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그것도 음봉이라도, 어, 상승형 음봉이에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나빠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앞전에 비해서 대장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앞전 고점 돌파 충분히 나올 수 있다. 이런 측면을 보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시노펙스를 가져와 봤습니다. 음, 시노펙스. 어, 시노펙스 같은 경우는 상승이 이제 저점 비해서 상승이 꽤 많이 나온 측면이 있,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추가적인 상승 흐름이 또 나올 수가 있다. 어, 왜냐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혈액, 어, 투석 관련해 가지고 이런 혈액 투석 관련 제품들이 과거에서는 대부분 수입에 의존해 왔거든요. 근데 시노펙스가, 어, 이제 혈액 투석 관련해서 어, 국, 국산화에 성공을 했습니다. 이 관련 상품들을. 그래서 인공신장과 관련된 다양한 제품이 이제 국산화로 이제 어, 진행 중이라는 이런 기사 내용까지도 나왔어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어, 중장기로 관점으로 보셔도 되는 거고, 단기적으로도 바로 이렇게 두 개의 장대양봉으로 이렇게 대량 거래량이 이렇게 실렸는데 어, 바로 끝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시세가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걸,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가져와 봤어요. 그래서 어, 시간외로 이렇게 시세를 보시면요. 어, 추가적으로 일 점 팔팔 퍼센트 이렇게 상승이 나온 상태인데, 어, 갭으로 이렇게 나와서 바로 간다면 보지 마시고요. 어, 이렇게 갭으로, 어, 한번 시초가 갭으로 나왔고, 그다음에 음봉 전환으로 되었을 때 제가 봤을 때는 한번 음봉 전환 될 것 같거든요. 음봉 전환 됐을 때, 어, 매수하시는 게 좋아 보이고, 어, 그런 다음에 밑골 달리는 장대양봉이 나올 것을 보고 있기 때문에 어, 무조건 음봉 전환 되었을 때 진입하셔라. 이렇게 갭으로 시초가에 바로 진입하지 마시고, 어, 음봉 전환일 때, 어, 이렇게 진입하시고, 만약에 바로 간다, 바로 그냥 가버렸다 그러면 보지 마세요. 뭐 아쉬워도 뭐 할 수 없지. 보지 마세요. 어, 보지 마시고 다른 종목 보시는 게 좋, 좋아 보입니다. 어, 제가 뭐 많이 말씀드렸잖아요. 에이스토리, 뭐 케이엔스, 메가터치, 그리고 뭐 포스코스틸리온도 뭐 이렇게 말씀드렸고 케이씨피드까지도 말씀드렸으니까 굳이 뭐 이 종목에 연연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음봉 모양으로 이렇게 전환됐을 때 따라 붙으셔라. 어, 그게 좀 안전하니까, 어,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금일 나스닥 지수니까 살짝 뭐 양전환된 모습인데요. 뭐 또 하방 흐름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뭐 확실히, 어, 이제 다, 다음날 이젠, 어, 이십오 년 삼월 십이일, 어, 이제 새벽 다섯 시 반까지 보, 봐야지 또 이제 나스닥 흐름의 결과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상승으로 끝난다는 어, 보장은 없습니다. 또 하방 흐름으로 끝, 또 끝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종목들이 또 양전환보다는 또 음봉전환으로 또 시초가가 시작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시장 흐름이 좋으면 어, 음봉이 아니라 양전환으로 시초가가 시작될 수도 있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이런 나스닥 지수 흐름 잘 보셔가지고, 어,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여튼 금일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방송 마치겠습니다.